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디입니다. 오늘은 완제품 여성 피규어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번에 코믹스아트에서 스네일쉘 펌킨 프린세스 피규어를 보내주셨는데요. 제 예전에 리뷰했었던 스네일쉘 뮤즈가 상당히 예뻤기 때문에 이번 친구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와, 일러스트 전면 <laughs> 네, 상당히 강렬합니다. 귀염귀염하게 생겼네요. 아, 이런 취향 아닌데. <clears throat> 전면부 박스 일러스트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 네, 아래쪽입니다. 각각 위아래쪽에 이렇게 일러스트가 있고 양옆으로 뭐 특별한 거 없네요. 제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음, 호박마녀 컨셉인가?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봅시다. 네, 먼저 상단 패키지입니다. 지금 윗부분에는 이렇게 소체가 있고 교체형 얼굴이 있네요. 이건 캡 같죠? 모자? 그리고 제 댕기머리, 양갈래머리, 손과 같은 추가 옵션 파츠들이 있고 그 외에 액세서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무장도 이렇게 보이네요. 아니 근데 이렇게 이쁜 애들한테 왜 이렇게 쓸데없이 이런 험한 무기들이 다 있지? 그리고 아랫단에는 이렇게 호박 모양의 파츠가 또 있는데 이게 옵션 파츠가 될지 아니면은 뭐 메카 파츠가 될지는 아직 제가 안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좀 이따 같이 한번 봅시다. 따로 이렇게 역시나 액션 베이스가 있네요. 패키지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유인물들이 많은데 이런 간단한 매뉴얼, 자사에서 홍보하고 있는 스네일쉘 관련 제품들, 주의사항과 에이에스에 관련된 유인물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엽서 같은데 <laughs> 어, 따로 모으시는 분들은 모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소체를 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뭐 늘씬한 미녀의 느낌보다는 네, 상대적으로 조금 단신인 모습입니다. 네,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바니걸 에일린에 비해서는 의상을 입고 있기 때문에 관절부가 그렇게 많이 도드라지지 않아가지고 이런 이음새에 관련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부담감이 생기지는 않을 것 같네요. 머리부터 볼까요? 목관절 상단부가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좌우 이렇게 뭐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사람이니까 그렇게 움직이지는 않을게요. 네, 이렇게 가능해요. 자, 하지만 축관절이 없기 때문에 위나 아래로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고 어느 정도 한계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뭐 상체 관절을 이용하면 어느 정도 해결되거든요. 조금 이따 한번 같이 볼게요. 머리가 교체식 옵션 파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양갈래 머리 위치를 상단과 하단 중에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머리핀이 탈착식이거든요. 핀을 빼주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시 뭐 꽂아준다든지 아니면 이런 별도의 추가 옵션 파츠가 있기 때문에 양갈래 머리를 위쪽으로 윗단으로 따준다든지 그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머리핀 파츠가 또 따로 두 개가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단을 막아주고 하단도 이렇게 막아줘서 제 한쪽으로만 이렇게 코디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제 머리 스타일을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이렇게 네 갈래 머리로 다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자기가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리뷰를 해야 되니까 기존 머리대로 할게요.
그리고 얼굴 부분은 앞머리를 탈착하고 얼굴 파츠를 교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 페이스를 포함해서 총 다섯 가지의 얼굴 파츠가 적용이 됩니다. 일단 앞머리를 탈착해주고 페이스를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 이 파츠를 이용해서 눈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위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시선 처리에 용이하겠죠. 얼굴 파츠에는 특이하게 이렇게 옵션 파츠로 마스크가 들어가 있네요. 할로윈 호박의 뭐 입모양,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네, 마스크를 씌우면 이렇게 귀에 걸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조금 타이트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적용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적용을 했으면은 끼워주고 앞머리까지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쁘네요. 되게 귀엽습니다. 머리 쪽 옵션 파츠로 모자가 하나가 지원이 되는데 밑에 자석이 있더라고요. 정수리 쪽에 보면은 네, 여기 은색 보이시죠? 이게 자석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씌울 수가 있더라고요. 네, 자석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조인트 같은 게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씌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근데 기본적으로 의상의 색분할이 정말 뛰어납니다. 특히 보라색이 정말 사용하기가 힘든 색상인데 정말 잘 쓴 것 같습니다. 가동을 보자면 가슴 위쪽에도 볼관절이 하나 있기 때문에 좌우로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뭐 하지만 메카도 아니고 인체가 그렇게까지 뭐 빡세게 뭐 이렇게 뭐 가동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흉부도 이렇게 위쪽으로 크게 움직여지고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크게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부족했던 이제 목관절을 흉부의 도움을 조금 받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위를 보고 있는 듯한 네, 그런 포즈를 취할 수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이런 관절의 이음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가동률은 되게 좋은 편입니다. 팔도 이렇게 부족하지 않게 꺾여지고 손목도 여기 축을 이용해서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고 이렇게 위아래로도 크게 움직입니다. 손은 교체식으로 되어 있어서 추가 파츠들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무장을 들 수 있는 보통의 손 파츠가 따로 있고 그 외에 이렇게 뭔가 전투를 위해서 전개되어 있는 파츠가 또 따로 있습니다. 어깨에도 볼관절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고 회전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할 수 있습니다. 허벅지와 팔에 있는 이 밴드를 통해서 이걸 기점으로 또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릴 수가 있거든요. 다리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습니다. 허리 쪽에도 관절이 있긴 한데 이렇게 과도하게 꺾이는 건 아니라서 아, 이 정도 지원해 주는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는 구십 도 정도 올라갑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관절 구조상 이렇게 수직으로 올리면은 안 되거든요. 이제 고관절을 살짝 바깥으로 틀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줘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밴드를 통해서 조금 안쪽으로 돌려주고 이렇게 다시 꺾어주면은 이렇게 구십 도 정도 올라가줍니다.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돌려서 내리고 이렇게 맞춰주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유가 되는 정도로 이렇게 옆쪽으로도 뻗을 수가 있네요. 무릎도 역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크게 접어줄 수 있습니다. 발목도 이렇게 움직여지고 축이 있기 때문에 앞뒤로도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집니다. 야, 근데 마감 처리가 정말 이쁘네요. 스타킹을 표현한 것 같은데 그라데이션을 살짝 넣어서 이제 살색이 조금 비쳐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야, 되게 잘 해놨다. 이제 화면상으로 잘 티가 안 나겠지만 가슴골 사이에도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이제 음영 표현을 좀 해주고, 이 척추 쪽으로 살이 몰리는 이 부분에 그라데이션이 있어서 더 사실적으로 좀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접히는 부분도 전부 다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서 좀 더 많이 사실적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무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다양한 무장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저는 이 거대한 대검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제 이 검은색 이 부분은 메탈 재질로 되어 있어서 되게 묵직합니다. 표면에 이런 간단한 chipping 표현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날 부분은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이, 이 부분도 이제 핏자국인 듯한 얼룩무늬가 이렇게 이어서 남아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손잡이 부분, 이 끝부분도 좀 chipping을 해주지. 그 이외에 이렇게 각종 또 무장들이 있습니다. 이 작은 것들에는 chipping이 따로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이런 단도 같은 무장도 있고요. 네, 이런 귀여운 소검도 있습니다. 이것도 전부 다 메탈 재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여운 막대 사탕도 있네요. 되게 귀엽네요. 액세서리로 해골 두개골이 하나 동봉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할로윈에서 이제 빠질 수 없는 액세서리라서 옵션으로 넣어준 것 같습니다. 이 조형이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또 다른 이 제품의 핵심 소체, 바로 펌킨 메카입니다. 일단 크기가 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크네요. 네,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명암 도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되게 무광 처리까지 하니까 되게 고급집니다. 예, 외장은 이렇게 주황색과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고, 뼈대가 되는 이 갈색 나무 부분 역시 그라데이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딘가 부족함이 없어 보이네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클리어 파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끝부분이 꽤 날카로워가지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네요. 와, 꼬리 부분도 진짜 멋지게 분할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관절도 다 서로 각각 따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축이 되는 이 뼈대 부분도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색분할을 좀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뭐 그건 거기까지 바라면 욕심이겠죠? 이 관절의 각 축의 이음새는 모두 볼관절이랑 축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에 맞게 이렇게 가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호박머리 앞쪽에 이 이음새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자석이죠. 이 부분 이렇게 간단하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안쪽에 보면 이렇게 거치대가 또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피규어를 거치할 수가 있겠네요. 한번 해봅시다. 위쪽에 이 프릴 마크를 없애주고 이렇게 홈이 하나 생깁니다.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거치하면 되겠죠? 자석으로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네, 이렇게 하면 소체를 이렇게 태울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 이렇게 홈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무장들도 거치할 수가 있더라고요. 가장 큰 대검은 제외하고 나머지 무장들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거치가 가능합니다. 엄지손가락 끝쪽에도 홈이 하나 있어서 아까 그 호박사탕 있잖아요. 그것도 거치할 수 있더라고요. 막대사탕 끝쪽에 이렇게 핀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네, 귀엽게 들어줄 수도 있겠네요. 아, 이거 아이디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무장 거치나 뭐 이런 <laughs> 이런 귀여운 포인트들. 펌킨 메카에 꼭 탑승하지 않아도 이렇게 따로 베이스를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메카랑 이렇게 소체랑 따로 디스플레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베이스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손목 이음새 파츠도 따로 지원을 해주네요. 뭐 파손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스네일쉘 펌킨 프린세스 피규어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이게 여러가지 볼거리도 되게 많고 만질거리도 많아서 이래저래 가지고 놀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스네일쉘 피규어 라인업이 가성비가 아주 좋기 때문에 진짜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이렇게 또 좋은 키트을 지원해주신 코믹스아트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행복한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